<clears throat> 자, 이제 그 희소행렬로 변경을 이렇게 시켰습니다. 보면 TF-IDF matrix train pickle이라고 해서 이 WB로 저장을 하게 되면 이 객체가 저장이 됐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객체에 저장되는 파일이 보이시죠? 여기에 이거를 가지고 load해서 학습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ex02 이렇게 해서 import pickle 이렇게 해서 그 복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파일명을 자, 이렇게 가지고 와서 매트릭스 이렇게 할까? 자, 프린트를 자, 실행을 해보게 되면 이 객체를 가지고 와서 매트릭스에 담아서 출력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희소 행렬이 들어가져 있는 거죠. 요 희소 행렬을 가지고 이제 학습을 또 진행을 할 건데 요것도 시간이 <laughs> 오래 걸립니다. Logistic regression이라는 분류 학습기를 써서 random state 넣고 파라메타를 요 규제죠. 규제를 1, 3.5, 4.5, 5.5, 10 이렇게 해서 그 grid search CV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 파라메타 요거 넣었을 때, 요거 넣었을 때, 그리고 fold는 그 CV는 3 이렇게 해서 scoring accuracy verbose 1이라고 해서 이 학습을 진행을 해라 이렇게 하고 학습을 진행을 하고 나서 점수 accuracy score를 가지고 와서 이 테스트 데이터를 가지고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희소행렬을 만들어서 이 predict해서 점수를 내놨네요. 뭐 학습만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. 그래서 학습만 진행을 해서 grid search CV랑 logistic regression을 매트릭스를 넣으면은 매트릭스 train 데이터의 라벨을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매트릭스를 넣으면은 라벨 값 1 아니면 0, 1 아니면 0 이렇게 나온다 이런 거죠. 요거를 학습했는 거를 이 best estimator 이거를 학습기를 저장을 또 해야 됩니다. 아니면 또 중간중간에 계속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또 시간이 걸릴 건데 다시 한번 읽어주면은 데이터를 불러와서 희소행렬을 저장했는 거를 객체를 가지고 출력은 안 해봐도 되니까 출력하는 건 지우고 이 logistic regression을 사용을 해서 grid search CV라는 걸 사용을 해가지고 학습을 진행을 하고 이 학습기 나왔는 거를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요거 돌리면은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또 멈출게요.